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협소하고 좁디 좁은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절묘하고 오묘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흑대마가 백으로 하여금 엄청난 그런 무시무시한 공격을 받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백이 이 가운데 자리, 흑돌 한 점과 석점의 중간 자리를 끊어가면서 흑돌 전체를 겨냥한 공격을 시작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래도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에 백돌 한 점을 품으면서 확실하게 한 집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 이제 다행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하지만 흑의 입장에서는 한 집을 더 마련을 해야만 이 흑대마를 살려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떻게 하면 이런 난국을 헤쳐나가면서 엄청난 폭풍과 소용돌이를 몰고 올 이 사활을 살려줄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딱 봐도 너무 쉽게 딱 떠오르는 정답이 하나가 있긴 있어요. 맞습니다. 바로 이쪽을 단수 쳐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백이 이쪽을 따내게 하면은 패를 진행하는 방법이 있죠. 자, 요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성과를 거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쪽을 자체 팻감까지 써가면서 만약에 백이 이쪽을 따내면 이제는 이 가운데 있는 5점을 6점이죠. 6점을 포기함과 동시에 여기를 때려내서 이렇게 바꿔치기를 한다면 지금 이제 요 6점이 꼬리가 되어버렸고 여기 몸통을 살려가면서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때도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흑이 7번으로 이쪽을 막아가면은 이 패를 또 허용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게 무심코 막아가기 쉬운 자리이지만 이런 자리는 이렇게 꼭 꼬부려 주는 것이 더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백이 이제 버틴다는 거예요. 이걸 이어가지고 여길 따내게 만들면, 자, 이건 뭘까요? 맞습니다. 패가 되는 거죠. 자, 이 자체는 백이 잡아갈 수는 없겠지만 백은 다른데 그냥 연타를 하면서 큰 자리를 두 번 가던가 아니면 팻감을 날려가지고 이득을 보면서 전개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흑이 자체로 살아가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아무래도 다른데 연타를 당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반쪽짜리 정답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읽고 나면 공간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요렇게 한 7가지 정도인데 지금 하나를 생각을 했으니까 되게 쉬워 보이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단 한번 좀 얘를 한번 좀 때려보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죠. 이렇게 때려놓고 일단 먹여칠까요? 먹여치는 게 조금 더 기분이 좋아 보이긴 하는데 특별히 다를 건 없습니다. 지금 백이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연결돼 있는 상황이라 팻감이 나온다는 거 빼고는 특별히 다를 게 없는데, 자, 문제는 이제 여기를 쳐다봤을 때 좀 고민이 또 시작이 됩니다.
이쪽을 연결하자니 백이 이제 흑돌 석점을 잡아내게 되면 여기는 옥집이기 때문에 전체가 꼼짝없이 잡히고 말게 되죠. 자, 그럼 이제 밑으로 치는 것도 있는데 결국 따내고 다 응수를 해주면은 흑은 옥집 퍼레이드를 또 만들어낼 수밖에 없게 돼요. 자, 그래서 흑이 이제 조금 희망을 갖고자 한다면 결국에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쳐서 네, 방금 전에 봤던 그 패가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또 패가 안 좋아요. 방금처럼 이렇게 팻감을 쓰면은 뭔가 한 타이밍이 늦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이 자리를 따낼 수는 없는 거고 또 반대쪽을 따냈다가 이렇게 따내게 되면 바깥으로 진출하려고 해도 이제는 너무 늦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방금 전보다 이제 패가 나긴 하지만 훨씬 더 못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선패가 되는 꼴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냥 이제 둘려면 그래도 이걸 치고 여기서 이렇게 패를 하는 거는 그래도 이제 받아들일만 하긴 한데, 자, 왜냐하면 이게 팻감으로 이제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팻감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수가 또 팻감이 안 되게끔 백이 공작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한 점 따내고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흑이 이 넉점을 때려야 되는데 돌은 시원하게 넉점을 따낸 상황이지만 자, 이게 곡사공이 안 된다는 거죠. 이으면은 치중가고 여기를 이어도 먹여쳐가지고 자, 팻감인 줄 알았던 그런 수가 굴뚝같이 믿어왔던 수가 팻감이 안 되면서 역시 흑대만은 함락을 당하고 말게 됩니다. 자, 어쨌든 패는 패인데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해서 그래도 이 두 점을 따내서 이렇게 따내는 것을 발판을 마련해야만 반쪽보다 더 크죠. 몸통을 살려내는 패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패를 들어갈 거면은 그래도 그냥 들어가는 게 낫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정도 가지고는 잘 안 되는데 패를 안 내기 위한 수. 그렇죠. 일단 한번 좀 얘를 살려보고 싶은 느낌이 진하게 듭니다. 이게 좀 재밌는데요. 이게 굉장히 재밌어요. 왜냐하면 이쪽을 밀고 들어가면 단수를 쳤을 때, 자, 백이 얘를 살리다가는 이제 이 두 점이 잡히면은 아, 이건 흑이 대성공했죠. 나중에 이렇게 따낼 수 있는 모양이니까. 자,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좀 늦었다 싶긴 하지만 이렇게라도 단수를 쳐봐야 되는데 흑이 두 점을 따내고 백이 되따내는 순간 이미 흑이 살아있어요. 거기다가 이 먹여침은 보너스.
돌을 하나도 잃지 않으면서 흑이 전체를 다 살려낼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뭔가 좀 여기를 밀어보고 싶은 충동감이 좀 드는데요. 자, 이걸 뒀을 때 이 석점이 굉장히 위험해져요. 이으면은 늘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집 완성. 백이 이제 이 사활을 버텨보기 위해서는 여기를 반드시 쟁취를 해야 되거든요. 자, 왜냐면 흑이 여기를 먹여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길 두는 상상을 할 수는 있지만 흑이 처음에 여기를 먹여쳤을 때, 자, 이걸 깜빡하기가 쉬워요. 요 5점이 바로 단수라는 거죠. 자, 그래서 흑에게는 여기를 먹여칠 수 있는 기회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흑이 여기를 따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요 자리를 이어가면서 조금 패가 약간 좀 탐탁치 않긴 한데 어쨌든 2단패 비슷하게 백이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백의 입장에서는 좀 많이 탐탁치 않죠. 팻감을 썼을 때 백의 입장에서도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는 패도 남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엄밀히 말하면은 2단패가 맞긴 한데 백이 정말 버티기 힘든 그런 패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그림인데 뭐 있는 순간 이게 백이 방어하는 게 너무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백이 준비해야 되는 수는 바로 이렇게 잡는 수입니다. 일단은 이 석점을 잡아서 이 집을 옥집으로 만드는 게 지금 이제 백의 목적이죠. 단수를 치면은 다 받아주고요. 어떤 공격이든 다 대응을 해주면 뭐 여기 들어가도 잡고 들어가도 맞고 여길 쳐도 따내면은 마지막에 비로소 여기가 이제 옥집이 되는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백의 이 침착함이 승리를 부르는 그런 대마사냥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요 단수를 쳤을 때 역시 뛰는 자 위에 나는 자가 있는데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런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자리에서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면 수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단수 활용하고 나서 얘를 공략할 방법이 없잖아요. 뭐 먹여치고 해봐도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 먹여치는 수가 되게끔 사전 준비를 하는 그런 묘수가 있어요. 정말 기똥찬데 여길 두면 일단 백이 나오는 건 당연히 안 되는 거고 백이 따내게 만들고 요때 여기를 싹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자, 백은 이제 이렇게 찔릴 수도 없고 여기를 도망갈 수도 없어요. 바로 환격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유일하게 둘 수 있는 것이 요도를 뽕 따내는 건데 이 뽕따리를 했을 때 흑도 기분 좋게 단수를 쳐주는 거죠.
자, 이 두 점만 사냥하면 된다라는 흑의 계획이에요. 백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걸 포기하고 이쪽을 따내야 되는데 아싸리 뽕따리를 하면서 백이 여기를 뽕따리를 해도 결국은 흑이 승리자가 됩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힌 수순이 숨겨져 있었어요. 야, 이게 살아날 것 같지가 않았는데 엄청난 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이긴 한데 아마 여기에서도 한 수를 더 높여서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이쪽을 교환을 하고 이렇게 됐을 때 결국은 백이 요 한 점을 따내는 것을 허용을 했죠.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사실 조금 더 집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냥 이쪽을 가는 것이 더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일단 백이 여기를 나가는 것은 없어요. 뚫고 나갔을 때 바로 양단수에 걸리는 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내고 살 수 있겠네요. 자, 이거는 정말 백의 입장에서 최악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백은 일단 얘를 따낼 수밖에 없어요. 요때 여기를 먹여쳐 주는 것은 이제는 여길 따내기 때문에 타이밍을 완전히 놓쳐버렸거든요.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욕심부릴 것 없이 그대로 요 자리를 단수를 쳐줍니다. 이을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자, 있겠다라고 하면은 그래, 그러면은 이제 벌을 가해줘야죠. 따내면은 됐따내고 당연히 이거는 이제 이적수가 되고요. 백이 이쪽을 이으면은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백이 반대쪽을 따내면은 이번에는 요 5점을 따내면서 또 엄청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쪽을 가격을 당했을 때 백의 최선의 이제 응수는 요 석점을 따내는 거예요. 그러면 요때 아까 모양에서는 요 교환이 되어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두 집 손해가 됩니다. 따내고 되따내면. 하지만 이 두 집 손해까지도 방비를 하면서 그냥 이렇게 따내고 여길 따내게 만들면 나중에 여길 들어갈 사람은 없죠. 또 고수의 면모를 보여주면서 끝내기를 이렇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두 집까지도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선 정확한 수순이 먹여치는 수로 백에게 이제 눈물을 선물로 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뒀을 때, 야, 지금 흑이 살아가요. 그러면은 백이 난리가 났는데요. 백이 이제 다른 거를 봐야 되는데 결국 이런 패밖에 없는 건가요? 자, 너무 지저분한 패가 나죠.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다른 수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자, 뭔가 좀 어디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 급소, 요럴 때는 참는 자가 뭔가 좀 승리를 거두는 것이 아닌가 좀 싶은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흑이 먹여쳐져 가는 자리가 급소가 되었었기 때문에 여길 한번 기다렸다가 흑이 막아서면은 그때 석점을 잡아서, 자, 이거는 이제 뭐 딱 봐도 흑이 걸렸죠. 흑이 공격할 수 있는 루트를 잃어버리게 되는데요. 자, 이쪽을 쳤을 때 백이 이제 이 힘을 주기 위한 그런 수였어요.
따내면은 여길 이어가지고 역시 백은 아무 문제가 없고 요 자리 전부 나가려고 해도 이렇게 뒤로 빠꾸해주면 옥지 퍼레이드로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래도 흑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런 상황을 맞이했다라고 하면 가장 좋은 수를 찾아내기 위한 그런 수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여기를 먹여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해요. 따내게 만들고 그 다음에 되따내면은 아쉽긴 하지만 패라도 만들어내는 기지를 발휘하면서 이 전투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 패를 만들어낸 게 반쪽짜리 응수가 됐기 때문에 더 좋은 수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맞습니다. 결국은 백이 여기를 젖혀가지고 또 급소를 이뤄갔죠. 그래서 패가 났기 때문에 그렇죠. 흑은 정확하게 이 자리를 띄워주게 되면은 이 대마를 살릴 수가 있어요. 이제는 이 돌은 살려가기가 좀 어렵게 됐죠. 백이 반대쪽에서 찔러도 연결을 해주면 자, 흑이 완벽하게 살아나는 그런 궁도로 다시 한번 탈바꿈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얘기인즉슨 이렇게 제압하는 것도 결국은 여기를 비껴치기를 하게 되면은 흑이 잡힌다는 얘기예요. 네. 이제 와선 먹여쳐도 여기를 따내게 되면은 너무 늦었죠. 자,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뭔가 좀 백이 정말 하늘을 날아다니는 묘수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백의 입장에서는 요 일선에 이렇게 마늘 모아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묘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당하면 흑이 정말 완전히 녹아 흘러내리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여기를 단수 쳤을 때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스스로 자충을 만들면서 패를 할 이유가 전혀 없단 얘기죠. 바로 이렇게 한번 싹 늘어주면은 따내더라도 이어서 야, 기가 막히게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럼 흑이 이제 반대쪽으로 둬야 되는데 자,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왠지 막아서 따내고 여기를 두면 야, 이것도 살았는데 여기도 쳐가지고 석점도 살아가고 자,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백이 이렇게 두려고 뒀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수가 있을까요? 그냥 가만히 연결을 해주면은 절묘하게도 이 한 점을 잡으면은 그대로 내어주면은 옥집이 되고요. 백이 뿌리를 끊어가면은 여기를 이어갔을 때 양자충의 함정으로 흑을 빠뜨리면서 전체 대마를 잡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쪽을 들어올 수도 없고요. 자, 하지만 백은 나중에 일방적으로 뒤에서부터 들어갈 권리를 갖추고 있죠. 자, 이거는 뭐 흑이 이렇게 패를 만들어 놓는다 해도 마찬가지예요. 일방적으로 패를 따낼 수 있고 흑은 이게 무한으로 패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흑은 자연사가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 요 한 방으로 와, 지금 흑대마가 함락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흑이 나름대로 머리를 써볼 수 있거든요. 바로 여기를 갖다 붙여서 백돌 두 점을 공략을 하고 요때 이 자충이 되는 수를 아껴놨다가 돌려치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딱 하면은 따냈을 때 되따내가지고 또 이렇게 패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요렇게 지금 또 트릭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자, 백은 이 트릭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또 혼돈스럽지 않은 그런 정확한 수읽기가 필요합니다. 여기를 뚫고 나가게 되면 흑이 여기를 들어올 수 있을 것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따내면 되따내겠다, 이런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 백이 이제 손을 살랑살랑 흔들면서 거기는 안 된다, 이렇게 따낼 수가 있죠. 자, 여기 자충이어가지고 안타깝게도 여기는 들어올 수가 없는 자리였습니다. 야, 이 자리가 결국은 급소네요. 여기를 지금 딱 제압을 하니까 흑이 꼼짝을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진짜 급소가 몇 개 안 보이거든요. 아, 이런 게 있나요? 한번 따라가 보죠. 일단 여기 지금 웬만한 데는 다 해봤죠. 하나, 둘, 세 개는 다 해봤는데 1선만 정답이 나왔어요. 자, 밑으로 한번 쳐볼까요? 어차피 밑져야 본전인데, 자, 근데 이거는 진출을 해주면 그래도 이거는 뭔가 좀 약간 뭔가 마련이 됩니다. 여길 두면은 됐다 내고, 이쪽을 따내면 여길 살리고, 이 두 점이 잡히죠. 또 백이 반대쪽을 따내면은 흑이 여길 따내가지고 계속해서 집이 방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거를 뭔가 흑한테 본인 스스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그렇죠. 백은 이걸 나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쪽을 따내가지고 다 받아줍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흑은 이 두 점에 대해서 공략법을 잃어버리게 되죠. 자, 이거는 이제 안 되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선이 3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여기를 한번 좀 떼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럴듯해요. 지금 이 먹여치는 걸 보면서 이걸 두면은 이쪽을 이어가겠다. 지금 이런 엄청난 아이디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백이 그걸 거슬러서 이쪽을 먼저 따낸다는 사실이죠. 자, 이러면 이제 흑이 또 약간 좀 골치가 꽤나 아파지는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애초에 여기를 기획을 하고 뒀던 수인데 이제는 백이 여기를 따내주질 않아요. 따내달라는 것이 이제 백의 이 흑의 구상이고, 요걸로 이제 양쪽을 맛보기를 하면서 이 몸통을 살려가겠다라는 계획이었는데, 중요한 거는 백이 여기서 따라 나온다는 거죠. 끊어갈 순 있지만 빵 따내고, 단수 칠 수 있지만 이거는 아무데나 따내도 안 되겠네요.
자, 이렇게 지금 안타깝게도 안 되는데, 자, 만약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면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렇죠. 흑은 요 한 점을 단수 치는 것이 그래도 가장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쪽을 따낼 건지, 네, 그럼 패가 되는 거고, 굴복을 여기로 하면은 그때 여기를 먹여쳐서 이 돌만 살려가게 가면 된다는 뜻이고요. 만약에 백이 여기를 굴복하면은 흑이 이쪽을 따내서 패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패는 패인데 좀 많이 불리해요, 흑이. 왜냐하면 패를 하다가 백이 패감이 없을 때 손을 빼도 좀 손실을 보고 시작하는 패가 다시 있거든요. 이렇게 두면 살 수는 있는데 돌이 뜯기는 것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어쨌든 애초에 그냥 패를 낸 것보다는 좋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뭐 결론은 또 이 급소 자리를 가면은 적어도 패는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제 진짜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뛰는 게 정답일까요? 자, 백은 그냥 이어주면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치는 게 선수가 되면은 이 패를 지금 흑이 거부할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패를 거부했다가는 전체가 잡혀버리게 되거든요. 자, 옥집 옥집이죠. 반대로 있는 것도 그냥 옥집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백이 이렇게 따내도 결국은 이거는 조심해야 되네요. 백이 여길 따내도 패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으면은 여길 둬가지고 흑이 잡히고, 여길 두면 이렇게 빵 따내가지고 양쪽이 맛보기로 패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결국은 패다. 아, 근데 이거 함정이네요. 함정. 여길 따내면 이렇게 있는 수가 있네요. 아, 아니네요. <laughs> 잘못 봤어요. 따내면은 이걸 따낼 수가 없네요. 이걸 따내면 여길 따내니까. 자, 이것도 결국은 이제 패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래나 저래나 패죠. 자, 맞습니다. 요 문제를 지금까지 풀어왔을 때 급소를 두 개를 사실 찾을 수가 있었어요. 여기하고 요 자리 두 개가 급소였는데 그 두 개를 한꺼번에 쟁취를 해내야만 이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것이 아주 기막힌 급소가 됩니다. 자, 백이 무시하는 거는 이제 바로 살아가게 되고 이 석점 정도는 기분 좋게 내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백이 이제 나오는 거는 나가 볼 수는 있겠네요. 자, 따내는 건 따내가지고 이제 무용지물이고 둔 다음에 계속 나가야 되는데 흑이 연속으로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요 정도에서 이제 이어가더라도 사실은 큰 무리는 없어요. 이렇게 더 이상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백의 입장에서 이제 빠꾸를 해야 되는데 막아가지고 튼실하게 살려줄 수 있죠. 자, 결론적으로는 뭐 나오는 거는 별로 이렇게 도움이 안 되네요. 이렇게 할 때 흑이 욕심부리면 잡을 수도 있는데 따내고 따내면은 뭐 이렇게 다 받아줘도 사실 뭐 큰 문제는 없겠네요. 다 받더라도 여기까지 따낼 수 있으니까 자, 이거는 뭐 말이 안 됩니다. 백은 유일하게 둘 수 있는 것이 요 한 점을 제압을 하는 거예요. 자, 이때 수순을 정확하게 해가야죠. 패를 내줄 이유가 없으니까. 맞습니다. 흑은 그대로 단수를 쳐가요. 물어봅니다. 네가 살릴 건지 말 건지. 살릴게. 그러면은 단수 한 방 더. 연결 안 할 수 없죠, 이제는. 자, 이제는 너무 늦었어요. 반발하기에는. 백이 이걸 받아갈 수밖에 없는데 마지막 수로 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요 한 점을 살려주면서 모든 급소의 흑이 자리를 잡으면서 야, 이 흑대마를 패도 안 내고 깨끗하게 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그런 맥점 콤비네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백이 만약에 이것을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거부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따내고 기다리는 거죠. 너 어떻게 할래? 다시 따내면은 나는 요렇게 하고 만족을 할게. 자, 그러면은 이제 백은 결과적으로 여기 한 번 더 둬야 돼요. 흑이 단수를 치면은 석점까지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은 백이 여기를 한 번 더 가일수를 하게 만들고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죠. 자, 백이 만약에 이것도 거부를 하고 따냈을 때 이쪽을 따낸다면 좀 머리 아프긴 하지만 흑은 반대쪽을 또 따내면서 따내면 받아주고 요쪽에 이제 기분 나쁜 끝내기를 엄청나게 했죠. 여기 치는 것도 아직 남아있고. 자, 그래서 이거는 백이 사실 집으로 손실을 엄청나게 많이 입었습니다. 아무 무리 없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자, 여기에서 반발할 수 있는 또 다른 수 하나가 있긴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조금 어려운데요. 이걸 꼭 봐야 돼요. 바로 백이 이쪽을 따내는 변화도인데요. 자, 이걸 따냈을 때 흑이 받아줄 수는 없어요. 받아줬다가는 그냥 이렇게 독사가와를 만들고 따내도 되고, 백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냥 이어줘도 되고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걸 흑이 여기를 따냈을 때 흑이 이 두 점을 잘 둬야 돼요. 그냥 따냈다가는 되따내게 되면 큰일 나게 됩니다. 다 된 밥에 완전히 재가 빠지면서 원래 붙어있던 한 집이 사라졌어요. 자, 그래서 이걸 독사가로 만들지 않고 꿀사가로 만들기 위해서 뒤로 돌려차기를 행해 줍니다. 그러면은 백이 이쪽을 딱 따냈을 때 패를 하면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를 따내줘요. 백도 이쪽을 따냅니다. 자, 그럼 흑이 마지막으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활용점정을 찍으면서 요 백도 나름대로 이제 꼬리돌을 잡아가면서 이 사활을 완성시킬 수가 있죠. 자, 집으로는 뭐가 좀 더 득일까요? 백의 입장에서. 참 어려운 질문인데, 이렇게 하고 나서 지금 요 집을 얻어가는 것보다는 딱 봤을 때는 이렇게 따내고 이렇게 두는 것이 쌍방간의 최선으로 보이네요. 자, 아주 좁은 곳에서 아주 현란한 맥점들이 숨겨져 있던 그런 아주 재밌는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